청정 강진만에 자리한 강진 사초마을입니다. 바닷가 모래톱에 풀이 무성하게 자라는 것을 보고 마을을 이뤘다는 사초마을은 신선한 어류 등의 해산물이 많이 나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감성돔과 농어를 비롯해 계절마다 다양한 어류 등으로 낚시를 하러 오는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특히 마을 앞 복섬에서 채취하는 개불은 전국적으로 이름이 나 있는데요. 어종량 보존을 위해 2년에 한 번 각 어가에서 한 사람씩 공동어장인 복섬으로 나가 튼실히 살이 오른 개불을 잡는답니다. 다이어트와 자양강장에 탁월하다는 입소문 덕에 수확 전부터 주문 전화가 쇄도한답니다. 사초항 너머에는 마을에서 관리하는 해변공원이 조성되어 있는데요. 주말이면 가족 단위 캠핑족들이 많이 찾지만 편의시설이 부족해 어려움을 겪고 있답니다.
우리 사초마을 주민들은 바다처럼 넓은 마음을 갖고 외지인들이 오면 가족처럼 반갑게 맞이하고 있습니다. 150여 명의 어촌계원이 활동하고 있는 우리 사초마을은 강진에서 단일 마을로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특산물로는 개불, 낙지, 반지라, 김 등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낙지는 약 320톤, 김은 한 500톤을 입판하여 직거래와 인근 도매시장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호당, 자기들이 개인적으로 직거래는 가능하고요. 지금 인터넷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귀어하신 분들은 지금 한 10가구 정도 됩니다. 저 또한 귀어를 해서 지금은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따로 없습니다. 6개월 정도 마을에 이렇게 들어오시면 임시총회를 거쳐 어촌계원으로 입회하고 있습니다. 바람이 불고 태풍이 불었을 때 그 제 역할을 선창이 못하고 있습니다. 가로등도 없고 들어가는 진입로가 조금 위험하고 그래서 좀 그거를 보완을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사초 해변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주말이면 캠핑족이나 일반 차를 타고 승용차를 타고 와서 많이 놀다 가십니다. 그런데 그늘이 없고 조금 편의시설이 많이 부족합니다. 안전사고도 있고 해서 많이 보완을 해서 관리를 철저히 해 더 좋은 동네, 누구나 와서 쉴 수 있는 동네, 그렇게 마치기 위해서 중점을 주고 있습니다. 주민들과 소통을 하여 마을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사초마을!